내가 여기서 발을 어프로치 하잖아? 여길 보든지 여기를 봐야 되는데. 나이스. 육방이 나면 어떻게 해요? 단식에서? 단식을 했다고?
단식 어제 어제 단식이야.
아, 단식에도 육방이 났다고?
예선 게임은 육사였는데 그냥 걔가 내가 못 치니까 슬라이스를 그냥 여기다 줬어.
이게 네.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게. 근데 아직 약간 샷을 빌딩할 정도의 실력이 안 되잖아요. 그럼 거기에 계속 당하는 거죠.
빡빡 잘 때리는데 지금.
아빠 잘 때려요? 한번 때려볼까요, 나랑 오늘 그럼? 알았어요. 어, 오 년 차? 이렇게 된다고? 아웃! 언제 드롭샷을 놔요? 공이 짧을 때? 공이 짧으면 드롭샷 놓는 걸 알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봐봐. 가지가 세게 쳐. 내가 그 힘을 돌려줘. 그러면 그 힘이 돌아왔어. 그러면 가지가 그거 받을 때 공이 세요, 약해요? 약해진단 말이에요, 두 번째 공이. 그러면 상대방이 조금만 앞에 와서 이렇게 드롭샷 놓으면 당하는 거예요.
아웃! 가지가 여기서 공을 지금 계속 낮게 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낮게 치면은 봐봐, 이 공이 어디로 가요? 잘 봐봐. 여기야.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가지가 낮게 쳤는데 내가 여기 있는 거를 위로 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렇게. 그럼 가지가 어디가 그러면? 뒤로 물러나죠. 그럼 뒤로 물러났어. 그러면 여기까지 빠졌다? 여기까지 빠졌다? 그럼 여기서부터 내가 공을 세게 쳐. 또 때려. 빵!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공이 짧죠? 저 사람 받기 쉬워, 어려워? 근데 나는 여기서 공을 때릴 때 빵! 힘을 주고 있어. 이 상태로 공을 보고 있다고. 그럼 저 사람이 저미 저기까지 왔죠? 그럼 드롭샷 넣는 거잖아요. 뭐가 잘못됐어요? 그렇죠. 공을 쉐리는데 봐봐요. 여기서 공을 이렇게 깊게 쉐려야 저 사람이 받았을 때 공이 짧아지지, 다음에 돌아오는 공이. 응? 근데 공을 낮게 쉐리면 어떻게 돼요? 나한테 높게 오겠죠? 그럼 치기 어렵잖아요. 근데 가지는 공이 튀어 올라오는 거를 가면서 이거를 야! 때린단 말이야. 그럼 포지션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럼 저 사람이 살짝만 들어도 이렇게 오지. 그러면 어 하거나 아니면 여기 있다가 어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저 사람이 봤을 때 나는 어떻게 돼 있어 또? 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 사람이 봤을 때 어떻게 돼요? 드롭샷 넣으면 돼. 그래서 항상 첫 번째 샷을 칠 때는 네트보다 일 미터 위를 보고 일 미터 위를 향해서 많이 감아쳐야 돼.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게 공이 이렇게 쳐야 상대방이 받을 때 어려운 샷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받을 때 다음 공을 이제 칠 때 쉬워지는 거예요. 첫 번째로 내가 할 줄 알아야 되는 거는 좌, 우. 이거 일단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깊이, 깊게, 오케이? 좀 작게, 짧게. 그 다음 봐봐, 드롭샷.
어떻게 했어?
드롭샷은 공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마중 나가서 오는 힘대로 이렇게 쳐야 드롭샷 공이 짧아지는 거예요. 어? 깊게 칠 때는 내가 이렇게 길게 들어치고, 짧게는 내가 공이 오는 거를 앞으로 들어가면서 힘을 척 죽여야 이 짧아져.
짧게는?
어? 근데 아직 그 스킬이 안 되죠? 그 스킬이 안 되는데 지금. <laughs>
아, 쟤는 할 줄 안단 말이야.
쟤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건 이렇게 하는 거는 여기다 이게 스킬을 배우면 돼. 그거는 어려운 거야. 일단 근데 첫 번째로 스트로크 일단 강해야 돼요. 자, 지금 보면은 지금 공이 바운드하고 바뀌죠? 바뀌는 거 알지? 그럼 내가 라켓을 어떻게 움직였어? 약간 옆으로 싹 스치듯이 움직였지? 그러면 공이 바뀔 거라는 걸 짐작을 바로 해야 돼요. 소리도 달라. 내가 만약에 비껴치잖아? 잘 들어. 이런 소리가 나면은 공이 잘못 튄다 생각하면 돼.
이런 소리 나잖아? 잘못 튈 일이 없어요. 근데 이런 소리 나왔다? 그럼 튀는 거야. 그러면 어쨌든 공이 공중에서 도는 방향으로 튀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공이 바운드 될 때, 지금 안 되는 거는 바운드 될 때 발을 같이 디뎌버리면 안 돼. 요 정도 어프로치가 뜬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발을 어프로치 하잖아? 그럼 망하는 거예요. 공이 절로 움직일 거잖아. 어프로치! 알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공이 만약에 드롭샷 했다. 그러면 바운드 떨어진 곳을 보고 무조건 달리면 안 돼. 저 사람이 라켓면을 여는 순간 저 라켓면을 보고 거길로 달려서 공이 떨어지는 근처에 간 다음에 치고 난 다음에 멈추는 거야. 치고 난 다음에. 치기 전에 멈추는 게 아니라. 이해돼요? 그럼 내가 어프로치 샷만 줄 테니까 한번 쳐봐요. 치기 전에는 항상 베이스 라인에서 시작해요. 베이스 라인 뒤에. 그리고 내 눈 앞에 시야 앞에 코트가 보여야 돼. 보여? 다 보여요? 안 보일걸? 저쪽 모서리 보여? 안 보이죠? 그렇지? 앞에 시야에 보여 안 보여? 오케이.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코트를 볼 수 있는 데 서야 코트를 커버하지. 코트 위에 서 있으면은 일로 빠지면 어떻게 돼? 이렇게 가잖아. 근데 가지 맨날 어디서 쳐? 여기서 치잖아. 그럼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코트가 보여 안 보여? 머릿속에 물음표가 이만해지는 거야 이제. 그래서 내가 여기서 쳤지? 그러면 내가 들어갈 시간이 없으면 빨리 이 뒤에까지 보던지, 아니면은 내가 약하게 치더라도 빨리 이 네트 앞을 보려고 해야지 다음 공이 생기지. 이해되죠? 자, 그래서 이번에 설정해 놓은 게 치고 다시 뒤로 가야 돼 무조건. 예? 멈췄어 안 멈췄어? 내 라켓 면이 열리는 데를 보고 와야 돼. 자, 이렇게 여기로 와야 돼. 열었잖아 이미. 네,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이미. 다시 가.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하려고? 미리 와야지 미리. 내가 이렇게 하는 거 봤잖아. 나랑 눈 마주쳤는데 직감적인 직감이 있을 때 뛰라고. 자, 어떻게? 빨리 와야지. 아웃. 그러니까 봐봐. 여기 떴지? 여기 와야 돼. 빵. 빨리 봐.
공중에 떨어지는 데를 내가 먼저 들어와서 발 움직여서 빵! 고! 아직 이거 할 레벨이 아니긴 해요. <laughs> 아, 아, 잘했는데 그거야. 잘했어. 다시 백! 오, 사, 삼, 이, 일. 아, 그거를. 그래서 거기서는 뭐가 필요해? 아까 continental 그립 잡고 한 것처럼 달려왔을 때 이거를 슬라이스로 톡 이렇게 넣는 게 필요한 거야. 빈 데를 향해서. 와, 냅다 뛰어와가지고 때리려고 하니까.
그래, 바꿀 시간이 이렇게 봐야 되는데.
뒤로 가. 뒤로 갈 시간이 있어. 빨리. 보면 안 돼. 왼손으로 해야죠. 아. 어떻게 한다고? 어? 야, 잘했어. 그걸 또 왜 드롭샷을 하냐고. 쳐서 넘겨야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여기 있잖아. 여기 지금 드롭샷을 하고 여기 있잖아. 거기서 또 짧게 뜨면 내가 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저기서 여기를 보든지 여기를 봐야 되는데 드롭샷을 하면은 또 당황했다는 거야? 아까는 내가 빠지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쳤잖아. 그러니까 저쪽에다 하는 게 말이 되지. 짧아졌잖아, 거리가. 그지? 어? 근데 내가 이거를 지금, 지금은 여기서 했잖아. 하! 이렇게. 그럼 내가 어딨어? 여기 있지? 근데 드롭샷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두 발, 세 발. 오케이, 빵! 이렇게 된다고. 상대방을 아직 네트로 끌어들이는 플레이는 좀 어려워요. 근데 지금 연습해야 되는 건 상대방 자꾸 밀어내는 거를 계속 연습해야 돼, 뒤로. 나한테 안 오길래 와봐. 근데 저기야. 오라는데 올 거야? <laughs> 알았죠? 다시. 아, 아. 어! 야, 어, 근데 방금 눈치 빨랐다. 좀 알았지? 아. 나이스. 아. 짧으면 당하는 거라 했어. 우와!
Yes. 그러면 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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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